집 쪽에 붙었다. 바깥 담벼락.
집 바깥에 한 마리. 아, 이거, 야, 이거 폭 있냐? 폭?
폭 없어요.
여기 쓰레기통 같은 거 있지? 통 네모난 거.
네, 뭔지 알 것 같아.
음.
어, 또 있다, 또 있다. 아, 씨발, 형 나와주세요. 바깥쪽에. 맞다. 어.
와, 총알 두 발 남았어, 씨.
어디 있어? 마음이 빨리 붙어줘야 돼.
여기 제 쪽에 하나 더 있어요.
마음이 붙어줘야 되는데.
가고 있어요, 지금.
바깥 돈다.
맞다. 아,
아, 총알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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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나이스.
내 컷.
바로, 바로, 바로.
바로 사망이야?
네, 다 잡았어요.
네, 끝, 끝. 여긴 끝이고, 여기 아까 1번 핑 쪽에.